이제 잘까?
아니.
뭐 이것도 읽어달라고? 얘 이름이 뭔데?
괴물이 나타났다.
괴물들이 사라졌다야. 뭐야 이게 지하 괴물들 지도인가 보다. 징징징징징징징징. 우리나라는 없는데? 여기 있네. 이 괴물은 뭐지? 징징징징징징징징. 혹시 알고 있니? 옛날에는 지구에 무시무시한 괴물들이 아주 아주 많이 살았대. 그런데 지금은 어디에서도 괴물들을 볼 수가 없어. 다들 어디로 숨어버린 걸까? 괴물들이 많이 살았대. 알고 있었어?
어.
괴물들이 사라졌다. 나는 설인 예티다. 나보다 더 밝은 녀석이 있으면 나와 보라고 해. 설티가 이렇게 생겼구나. 한여름에도 눈이 녹지 않은 히말라야 산맥에는 털북숭이 거인 예티가 살았대. 예티는 커다란 덩치에 어울리지 않게 부끄러움이 배꼽 있다고?
배꼽 있네?
부끄러움이 많아서 좀처럼 사람들 앞에 나타나지 않았어. 사람들은 코끼리 발자국만큼이나 커다란 발자국이 눈 위에 남는 거를 보고 예티가 다녀간 걸 알았지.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히말라야의 어디에도 예티 발자국이 보이지 않는데 어디로 가버린 걸까?
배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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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 진짜 웃겨.
어디로 갔을까 얘?
이쪽이죠. 어.
뭐야 이건. 저 헉헉 너무 더워. 눈도 다 녹아버렸잖아. 이젠 여기서 못 살겠다. 아, 더워서 못 사나 보다.
응.
어? 나는 아마존의 왕 피시맨이다. 아마존 강과 밀림은 우리가 지킨다. 피시맨? 특이하게 생겼구나. 새끼들도 있구나. 지구의 허파, 아마존의 어?
얘 누구야? 얘 나무에 예.
누구? 이게 마핑구아리도 있지만 마핑구아리래. 지구의 허파 아마존에는 피시맨이 살았대. 피시맨은 허파도 있고 아가미도 있어서 땅이건 물속이건 마음껏 돌아다녔대. 신비로운 분홍 돌고래, 대왕 물고기 피라루쿠, 왕뱀 아나콘다, 잠꾸러기 나무늘보가 모두 피시맨의 친구들이었지. 그런데 이제 피시맨은 또 떠나고 친구들도 얼마 남지 않았대. 왜? 원숭이랑 뱀이랑 돌고래는 있는 것 같은데 왜 피시맨만 없어졌을까? 오, 사람들이 나무를 다 잘라가는구나.
돌고래도 하고 다가 원숭이랑
으아, 강도 밀림도 모두 엉망이고 돼버렸어.
다 소도 있고 다가.
나무, 그래? 나무는 다 베어버리고 자기들 먹을 소만 잔뜩 풀어놓았잖아. 제발 그만 좀 하라고. 아, 소는 많아졌네?
어.
왜 나무가 없으면 얘네들이 못 살아?
원숭이는 못 살잖아.
그런가? 이웃나라 일본에는 가파라는 괴물이 살았대. 가파는 다 자란 어린아이만한데 사람한테 장난치는 걸 무척 좋아했지. 가파의 장난에 당하지 않으면 보자마자 꾸벅 인사를 하면 돼. 그런 가파도 따라하다 머리에 담긴 물이 쏟아져 힘을 잃는데 머리에 물이 있대. 가파를 만나서 한번 겨루고 싶은데 이제 어디에서도 볼 수가 없어. 응? 나는 늪의 괴물 가파다. 내 단단한 등딱지가 어때? 정말 멋지지? 거북이같이 생겼네?
뭐야, 그거!
거북이같이 생겼어. 왜? 늪이 온통 쓰레기로 가득 찼잖아. 저 더러운 물은 또 어디서 나오는 거야? 도저히 숨을 못 쉬겠다. 우리 그만 떠날래. 이렇게 공장들이 많아서 물이 더러워져서 가파도 떠났나봐. 우액 우액. 이 사람은 뭐지? 파리 괴물인가? 내 등 뒤에 파리가 있는 것 같아. 좀 잡아줘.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 없어?
없는데?
없어? 넓은 들을 지키는 모스맨도 있지.
없는데?
모스맨은 세상에서 나쁜 일이 일어날 때마다 빨간 눈을 번뜩이며 나타나 들판에 사는 작은 벌레와 동물들을 목숨을 구해주었대. 사람들도 여러 번 구해주려 했지만 다들 괴물이 나타났다며 도망가기 바빴대. 이제 아무리 바쁜 일이 생겨도 모스맨은 나타나지 않아. 왜 안 나타나지? 나는 들판의 지킴이 모스맨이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잠이 오나 빨간 두 눈을 부릅뜨고 들판을 지킨다. 근데 왜 안 지켜 이제? 똥파리 같이 생겨가지고.
그래.
왜 안 지키는지 한번 볼까? 아, 캑캑 농약 좀 그만 뿌려. 눈도 못 뜨고 숨도 못 쉬겠어. 이제 들판에서 하루도 못 살겠다. 아, 농약을 막 뿌려가지고 못 살겠대. 그래서 도망갔다. 어디로 도망갔지? 세계 곳곳의 동물과 땅속에는 박쥐인간이 살았대. 박쥐인간은 진짜 박쥐처럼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보고 들을 수가 있었대. 사람 못지않게 머리도 좋아서 땅속에서 멋진 도시도 만들었지. 꼭 한번 그 도시에 가보고 싶었는데. 박쥐인간이라고? 나는 동물의 왕 박쥐인간이다. 어둠 속에서 나를 당할 괴물이 아무도 없지. 근데 왜 사라졌지 얘도? 뭐야 이거? 오, 공사를 막 해서 그렇게 깨고 부수고 파도 아직 파낼 게 남았나? 캄캄하고 아늑했던 우리 보금자리가 하나도 남아있질 않겠어. 제발 우리를 좀 내버려둬. 아, 동굴을 막 파고 산을 막 파고 땅굴을 파고 막 그랬나봐. 그래서 박쥐인간이 살 데가 없어졌나봐. 어? 이 아저씨는 뭔데 책이 이렇게 거꾸로 되지? 돌려라.
크라켄? 깊은 바닷속에는 대왕 오징어 크라켄이 살았대. 크라켄은 몸집이 얼마나 큰지 물 위로 머리를 내놓고 있으면 선원들이 섬으로 착각해서 배를 대고 내리기도 했대. 가끔은 배를 공격해서 물속으로 가라앉기도 했는데 사람들이 욕심 사납게 물고기를 싹쓸이해서 화가 난 탓이 아닐까 싶어. 어쨌거나 지금 잠수함으로 바다 밑을 샅샅이 훑어봐도 크라켄 흔적을 찾을 수가 없대. 나는 바다의 터줏대감 크라켄이다. 바닷속에선 내가 최고지. 엄청 크네 진짜. 대왕 오징어네. 요즘 오징어 값이 금오징어래. 엄청 비싸대. 세아야, 너 오징어 좋아해?
어.
오징어 못 먹어, 비싸서 이제.
그래.
잉. 으악, 기름이 바다를 시꺼멓게 물들이고 있어. 내가 먹물보다 수백 배 독하잖아. 누가 나 좀 살려줘. 어? 왜 기름이 바다를 시꺼멓게 만들지? 모르겠네.
누가 쓰레기 막 버렸어, 바다에.
기름을?
응.
이제 다시 돌린다 책을. 이건 뭐지? 용인가? 나는 999년 묵은 이무기다. 1년만 기다리면 용이 되어 하늘을 오를 귀한 몸이 되지. 그렇군. 우리나라 강이나 호수에는 원래 이무기가 많았대. 이무기들의 꿈은 하나같이 용이 되는 거였지. 용이 되면 비구름을 마음대로 부를 수 있거든. 사람들을 착하게 굴면 단비를 내려 농사를 잘 짓게 해주고, 사람들이 못되게 굴면 홍수를 일으켜 벌을 줄 수도 있고 말이야. 얼마 전에도 999년 묵은 이무기가 막 하늘을 올라갈 참이었는데 왜 또 못 올라갔나 봐. 999년을 살았는데. 왜? 차가 왜 이렇게 많지? 띠띠빵빵. 으, 시끄러. 더럽고 갑갑해서 하루도 더 못 버티겠어. 1년만 더 있으면 용이 될 수 있었는데 어디서 또다시 1000년을 버티라고. 999년을 기다렸는데 1년을 못 버틴다는 건 좀 웃기지 않냐? 998년에도 이렇게 띠띠빵빵 했을 거고 997년에도 이렇게 띠띠빵빵 했을 텐데 말이지. 그지?
어.
하여튼 1년을 못 버티고 딴 데로 사라졌대. 이제 참을 만큼 참았다. 더는 못 참아. 너희들이야말로 정말 무시무시한 괴물이야. 우리가 괴물이래, 인간들이. 지구에 살던 괴물들은 다 어디로 사라졌을까? 어디로 갔을 것 같아? 우린 새 집으로 이사를 간다. 지구를 떠나서 우주선을 타고 가네. 안녕. 너희 인간들도 곧 새 집을 찾아야 할걸. 그래도 여긴 절대 오지마. 너희가 오면 우리 새 집이 또 망가질 테니까. 얘네들은 다른 데로 갔나봐.
이렇게 네시, 박진간, 늑대인간, 예티, 트롤, 가라라, 닌겐 엄청 많네. 괴물들. 이무기, 데스롤, 가파, 모스맨, 크라켄, 피시맨, 마핑구라민, 츄파카브르, 저지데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몇 마리야?
16, 16.
16? 16마리나 있어? 사라졌구나. 사라진 괴물들의 숨은 사연이 궁금하다고? 옛날에는 지구에 무시무시한 괴물들이 아주 아주 많이 살았대. 그런데 지금은 어디에서 괴물들을 볼 수가 없어. 괴물들을 몽땅 지구에서 사라져 버렸거든. 괴물들은 어디로 갔을까? 왜 그렇게 서둘러 지구를 떠난 걸까? 나랑 같이 괴물들의 뒤를 밟지 않을래? 밟지 않을래? 이제 잘까? 괴물들이 왜 사라진지 알지?
왜?
우리 딸이 자동차 타고 놀러 가거나 그 매연이 나와서 괴물들이 살 수가 없대. 그 밥을 먹고 쓰레기를 막 아무데나 버리면. 아, 동생 잔대. 이제 자자. 안녕.